아, 뭐야, 하나 더 있었어?
아이고.
아, 총알 없다. 아! 아래 발소리 난다.
우리 반대쪽에도 있고 계단에 있어. 이거 많이 위험해. 텔 아래쪽으로 가볼래?
아래쪽으로? 알았어, 저 가볼게 그럼.
아니, 그니까 같이 가보자. 이거 판초소리.
어휴, 야!
<laughs> 개웃기네.
아, 진짜!
개웃기네. 일단 똥쟁이 한 명 컷한 거고 나 지금 그대로 있어. 여긴.
아니, 헬멧을 빼. 게임까지 날 놀리는데? 개 같네요, 그냥. 이래서 파... 판천은 어?
어 뭐야?
수류탄은 뭐야? 나 왜 살았어?
어?
정통으로 맞았는데. 개 무섭다. 살려줘. 사, 사, 살리도.
나 니, 나 뒤에 있, 뒤에 왔는데? 하이?
<laughs> 계단이겠지?
계단에 죽어있는데? 나 방금 계단에 있어. 계단, 계단에 있다 왔는데?
그래, 가봐 그럼.
어, 멀쩡해.
어, 그래? 수류탄 어디서 날아온 거야?
야, 우리 반대쪽, 반대쪽 조심.
그 친구 놀랐나? 왜 바닥에다 쌌대? 진짜 개 너무하네.
<laughs>
그냥 가, 가볼까 반대편?
아니, 나 옥상으로 가볼게. 아, 완전 딴 데서 쏜다. 저기 일 층에서. 아, 뭐야. 아씨, 아래층에도 있어.
어? 아래 어디?
그 계단 쪽. 어.
오, 왜 둘입니까? 왜 둘입니까? 뭐야, 아니 미친.
<laughs> 두 명일 줄은 몰랐네.
아쉽네.
냐미.
뭔데?
못 봤어?
어, 못 봤는데? 왜?
사 데미지 일 킬. 피가 사였나봐.
아, <laughs> 예.
왠, 왠지 한 방에 죽더라. 내리네.
컨트롤로 그냥 간간히 눌러서
나, 나.
주먹을 날려 나한테. 아, 뭐야, 하나 더 있었어?
아이고.
아, 총알 없다.
<laughs>
아!
얘들아, 나 지금 심리전.
아이, 개딸핀데. 아씨. 응, 총 없죠? 아, 근데 내가 들어갔을 때 두 마리가 있었거든? 근데 넌 줄 알았어, 하나가.
아이, 쌈빠가 어느 정도인데 내 스킨을 헷갈려?
아니, 아니, 근데, 아니, 그니까 걔도 총이 없었나봐. 그래서 내가 걔 잡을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
어.
그래서 나 진짜 넌 줄 알았지.
어.
그냥 나 공격 안 하고 그냥 있길래.
뭐야?
근데 갑자기 그냥 서 있는데 와가지고 깜짝 놀라서 당황 많이 했어, 진짜. 와.
<laughs> 불편한 동거.
<laughs>
나쁘지 않아, 근데.
나빠.
이 층 갈게.
아!
아, 총 먹었다.
아!
총 먹었다.
으악! 아이.
또 주먹 맞아 죽게 생겼다. 어이, 싸가지 없는.
오, 나이스. 야, 빨리.
아!
아, 거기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디엠알 개싫어 그냥. 아니 어떻게 두 판 연속 진짜 얼탱이가 없다. 얼탱이가 없어.
아.